Ciao!
Come state?
Tutto bene?
네, 다들 tutto bene 하고 계시죠? 네, 저희 그럼 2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강 제목 한번 읽어주실래요?
Ho sonno, ma non riesco a dormire.
Ho sonno, ma non riesco a dormire. 아, 이 문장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Ho sonno, 기억하시죠, 여러분? 졸리다, 나는 졸려라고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죠. 그런데 그 뒤에 나오는 문장은 Ma non riesco a dormire. 일단 non 들어갔어요. 뭔가 부정의 의미고 안 좋을 것 같죠? 네, 맞습니다. 바로 나는 잠을 잘 수가 없어. 나는 잠을 못 자겠어. 이런 의미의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어떻게 쓰는지 오늘 공부하도록 할 텐데 이 문장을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 저희 오늘의 회화와 함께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회화 루치아 쌤이 읽어주시면 저와 여러분이 또박또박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Ho sonno, ma non riesco a dormire.
Ho sonno, ma non riesco a dormire.
Abbiamo avuto molte difficoltà, ma non ci arrendiamo.
Abbiamo avuto molte difficoltà, ma non ci arrendiamo.
Non hai neanche finito di lavorare.
Non hai neanche finito di lavorare.
Neanch'io riesco a capirlo, ma voglio sapere la verità.
Neanch'io riesco a capirlo, ma voglio sapere la verità. 네, 저희 오늘의 회화도 쭉 읽어봤는데요. 오늘의 회화에 나온 이 문장들 생각보다 이제 이탈리아어를 좀 수준 있게 하면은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이에요. 보면은 저희가 예를 들어서 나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potere 동사 지금까지 사용을 했었죠. 그런데 이제 potere 동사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의미로 사용하지만 뭐뭐를 해내다라는 의미로 쓸 때는 또 riuscire라는 동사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 잠들 수 있어, 나 공부할 수 있어. 이 potere 동사랑 나 해낼 수 있어. 이 의미는 약간 뉘앙스의 차이가 있죠. 네, 오늘 그 riuscire 해내다라는 동사를 저희가 공부를 하도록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저희가 오늘의 동사 riuscire 해내다라는 동사를 먼저 공부하고 오늘의 회화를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riuscire 동사 해내다라는 동사 루치아 쌤이 동사 변형 이야기해 주시면 저 여러분이 잘 따라 읽어볼게요.
Io riesco.
Io riesco.
Tu riesci.
Tu riesci.
Lui riesce.
Lui riesce.
Noi riusciamo.
Noi riusciamo.
Voi riuscite.
Voi riuscite.
Loro riescono.
Loro riescono.
네, 이 동사 riuscire라는 동사, 처음에는 이게 해내다 라는 동사, 굳이 이걸 배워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 potere 동사 있으니까 그냥 나 posso dormire, 나 잘 수 있다. 아니면 non posso dormire 이렇게 써도 되지 않나요? 싶은데 이게 뉘앙스의 차이가 있죠. 아무래도 이 동사는 특히 뭔가 내가 나 이거는 도저히 내가 해낼 수 없어. 아니면 감당할 수 없어. 아니면 나 해낼 수 있어. 이렇게 쓸 때 더 그 뉘앙스를 심어주는 그런 동사예요. 그런데 이 riuscire 동사는 잘 보면은 riuscire 그리고 전치사 a 그리고 동사 원형을 씁니다. 네, 바로 저희 오늘의 회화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에서 Ho sonno, ma non riesco a dormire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 자는 것을 해낼 수 없어 라고 할 때 riuscire 그리고 전치사 a 그리고 동사 원형을 씁니다. 네, 그래서 a dormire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동사 같은 경우는 riuscire 동사는 이 하나만 외워주시는 게 아니라 문장을 같이 외워서 riesco a dormire, riesco a capire 이런 식으로 외워서 아, 이거는 우리 riuscire 동사는 무조건 전치사 a랑 같이 쓰는 거야. 이렇게 같이 외워주시는 게 편해요. 이게 뭔가 이런 동사들이 여럿 있었죠. 네, 그런 동사들을 항상 공부할 때 전치사 항상 같이 세트로 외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것처럼 이 riuscire 동사는 전치사 a와 함께 사용을 해주세요. 네, 그래서 아, 난 졸린데 잠을 잘 수 없어 라고 할 때 ho sonno ma non riesco a dormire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ma는 하지만 이란 뜻이에요. 하지만 나 졸린데 도저히 잠을 잘 수 없어. 뭔가 스트레스 때문에 잠이 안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카페, 커피 때문에 잠이 안 올 수도 있겠죠. 네, 그럼 저희 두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Abbiamo avuto molte difficoltà, ma non ci arrendiamo. 전 이 문장 굉장히 좋아요. 뭔가 네, 힘, 그죠?
힘내는 문장이.
Forza, forza.
Forza.
네, 화이팅하는 그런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문장이에요. 네, 그러면 이 문장에서 저희가 새로운 좀 단어를 보도록 할게요. 어려움이란 단어, difficoltà. 네, 이게 발음이 약간 어려우실 수 있어요. 루치아 쌤 한번 발음해 주실래요?
Difficoltà.
Difficoltà. 네, 우리 아 위에 뭐가 붙어있죠? 이럴 때는 accento가 맨 뒤로 가요. 그래서 difficoltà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보면은 앞에 molto 여기서 그리고 형용사로 취급이 돼서 molte, molte로 돼 있어요. 그런데 difficoltà, difficoltà는 뭔가 형태가 그대로죠. 네, 이렇게 뒤에 accento가 붙은 단어들은 특히 단수 복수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caffè가 있겠죠.
Mhm.
Caffè도 un caffè,
Due caffè.
due caffè. 네, 차이점 들리시나요?
커피 한 잔, 두 잔, 두 잔이 되어도 caffè 형태가 변하지 않아요. 네, 이렇게 뒤에 accento가 붙은 단어들은 좀 특수하게 복수가 돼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olte difficoltà 이렇게 사용이 돼요. 네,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표현 non ci arrendiamo 라고 얘기를 해요. 이 표현은 굉장히 좋은 표현이기 때문에 저희 한번 문장 같이 한번 더 얘기해 볼까요?
Non ci arrendiamo.
Non ci arrendiamo. 네, 우리 5단계까지 왔으니까 non ci arrendiamo 해야겠죠? 네, 그럼 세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Non hai neanche finito di lavorare. 네, 이런 얘기는 절대 들으면 안 되겠죠. 넌 일을 아직 끝내지도 않았어. 이런 표현. 여기서 non hai neanche, neanche라는 표현이 우리 anche 공부했죠? 그 표현의 반대의 표현이에요. 네, 그래서 뭐뭐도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뭐뭐 하지도 않았다라고 얘기할 때, 부정의 표현을 할 때 neanche라는 표현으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은 anch'io라는 표현, 나도라고 이렇게 할 때 anch'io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나도 그거 하지 않았어. 부정으로 얘기를 할 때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루치아 쌤이 non ho mangiato.
Neanch'io.
네, 맞아요. 나 먹지 않았어. Non ho mangiato 했을 때 neanch'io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아, 나 안 먹었는데? 하면은
나도 안 먹었어요.
네, 맞아요. 나도 안 먹었어요. 부정으로 대답을 할 때 상대방도 부정문으로 얘기를 했고 그거에 대한 대답으로 부정의 대답을 할 때 neanch'io 써주시면 됩니다. 이 표현이 사실은 이탈리아어에만 있고 한국어에는 없는 표현이라서 좀 어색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도 조금 뭐랄까 상대방의 부정의 표현을 얘기했어요. 예를 들어서 non ho mangiato 하면은 anch'io라고 얘기해도 물론 알아는 들어요. 알아는 듣지만 문법적으로 틀린 거기 때문에 상대방이 부정으로 뭔가 얘기했다. 그러면 neanch'io라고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속으로 좀 준비를 하세요. 개인적으로 저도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왜냐면 이게 anch'io 하고서는 바로 긍정으로 실수 여러 번 했어요. 저도. 그렇지만 상대방 부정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아, 그치. 그러면 나 이제 neanch'io 라고 대답해야지. 이렇게 좀 마음으로 준비를 했다가 딱 얘기를 하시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 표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Non hai neanche finito di lavorare. 네, 여기서 보면은 너는 일도 끝내지 않았어. 뭐 안 한 게 뭐 많은가 봐요. 그런데 너 일도 또한, 그것 또한 끝내지 않았어. 라고 할 때 Non hai neanche finito di lavorare. 네, 굉장히 안 좋은 표현이죠. 그래서 나중에 회사에서 뭐 상사나 뭐 동료한테 들으면 안 되는 <laughs> 그런 표현입니다, 여러분. 네, 그럼 저희 마지막 문장 보도록 할게요. Neanch'io riesco a capirlo. 네, 여기 나오네요. Neanch'io riesco a capirlo. 나도 이해 못하겠어. 그걸 이해 못하겠어. 여기서 부정의 표현이죠. 그래서 Anch'io riesco a capirlo. 네, 여기서 lo는 이제 상대방이 무언가를 얘기를 했어요. 근데 나도 그것을 이해 못하겠다 할 때 그것이란 게 lo죠. 그래서 capirlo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하지만 난 진실을 알고 싶어 라고 할 때 la verità, 진실, 사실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로마에 가면은 그 진실의 입 있잖아요.
Ah, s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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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bocca della verità.
네. 맞습니다. 이탈리아어로 la bocca della verità 라고 합니다. 그 진실의 입, 그리고 입을 bocca라고 하고 verità, 진실이라는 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저는 뭔가 개인적으로 la bocca della verità, 이 진실의 입과 함께 이 verità라는 단어를 외웠던 기억이 나네요. 네, 여러분도 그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오늘의 동사, riuscire 동사도 봤고 이 riuscire 동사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봤어요. 네, 그러면 오늘 꼭 복습해 주시는 거 아시죠? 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또 내일 만나요.
A domani.
A domani!